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해당 영상은 이제 8월 14일 월요일 관심 테마 브리핑이고, 자, 일단 뭐 미 증시 조금 애매하게 마무리를 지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이제 기술주 나스닥은 조금 하락을 했고, 무언가 좀 엄청 큰 포인트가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기는 한데, 그냥 지금 시장이 좀 한쪽 방향을 정하고 쭉 가는 느낌보다는 가다가 밀리고 이런 모습들이 좀 계속 보여주기는 하죠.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가 좀 많이 밀리기는 했습니다. 반도체 관련해서 엔비디아, AMD부터 해가지고 이런 종목들, 그리고 반대로 또 나머지 종목들은 좀 그냥 무난했던 부분도 있어요. 그래서 반도체 애들 좀 중심으로 하락이 좀 보여줬던 것 같고, 반도체는 아무래도 미중 갈등 그게 좀 영향이 있나? 요 정도 생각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바이오 섹터는 그래도 조금씩 뭐 초록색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, 지금 증시 시황에서는 아직은 좀 그냥 애매한 것 같아요. 여기서 뭐 급락이 이어지고 그럴 부분은 분명히 아니라고 생각하는데, 이렇게 좀 추세만 봤을 때는 이거 추세 엄청 괜찮은데? 라고는 할 수 있지만, 요 점점 이 텀이 짧아지죠. 요때는 이제 거의 두 달, 그리고 여기는 이제 한 달, 그 다음 여기는 막 2주, 막 1주 간격으로 점점 내려오는데, 요 추세를 해서 뭐 또 다시 돌릴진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조금은 그냥 보수적으로 볼 것 같아요. 시황에서 굳이 엄청 좀 중요하게 생각할 만한 뭐 좀 호재성 모멘텀이 있는 것도 아니고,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도 정고점 이런 것도 좀 지켜줬으면 했지만 결국에는 밑에서 밑꼬리 달고 좀 회복해주나 싶지만 다음날 음봉, 다음날 또 이제 다시 재돌파 시도했지만 또 밀리고, 이런 부분들은 조금은 아쉬워 보입니다. 근데 이게 아쉽다라는 표현이지, 아 이거 막 시장 큰일 났다 요거랑은 또 거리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지수는 뭐 그냥 횡보해주면 고맙고, 아니면 조금 하락을 하더라도 그렇게 좀 나쁘지는 않을 분위기이지 않나. 하지만 이제 지수가 좀 1월달 보시면은 조금 높기는 해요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내가 좀 포트 관리를 좀 신경을 쓸 부분은 있지 않나. 자, 그리고 주말 중에 뭐 이것저것 좀 뉴스들 많이 나오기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번 주 주간 일정 보시면은 8월 14일 셀트리온 시리즈 이렇게 좀 합병 재공시 예정일이 있어요. 그래서 셀트리온 애들이 <clears throat> 저번 주 이렇게 좀 차트 묘하게 좀 다시 돌파를 시키려고 하는 건지, 뭐 움직임이 일단 셀트리온 쪽은 계속 나쁘진 않은데, 일단은 이렇게 또 전고점 슬쩍 주변에 붙여놓으면서 마무리를 지은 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저점을 계속 올리면서 아무래도 셀트리온 계열은 이제 좀 시세를 줄 때 수급 요 영향도 좀 있기는 해요. 근데 이제 3사 합병에 대해서 하반기 중 이렇게 좀 얘기가 나왔었고, 이게 또 재공시 예정일이다 보니까 좀 좋은 뉴스 붙이면서 여기서 좀 힘을 주는지, 그리고 최근에 이제 우량주 에코프로랑 이제 포스코 뭐 이런 2차 전지에서 좀 힘이 빠지면서 바이오 섹터들의 이제 좀 수급이 옮겨가는 모습들이 보이긴 했는데, 요거를 뭐 좀 다시 스타트 불꽃을 튀겨주면서 바이오 애들의 좀 힘이 들어오나, 요런 정도 관점까지는 같이 묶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화요일은 이제 직장인분들이 또 기다리는 또 휴장, 화요일 광복절입니다. 그래가지고 휴장이고, 8월 17일 목요일은 이제 메이플 스토리 M 이제 중국 출시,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는 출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그 뒤에 얼마나 좀 잘 되는지 이게 조금은 더 중요하긴 합니다. 그리고 코난 LMM 공개, 그 다음에 8월 18일 금요일 한미일 정상회의. 정상회의에서 뭐 기대감은 크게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뭐 국제적으로 왔다가 이제 정세에 대해서 뭐 이야기 좀 나누고, 여기서 이제 좀 혹시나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이야기 나오나 했더니 그 안건에는 좀 포함이 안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대통령실에서 또 얘기가 나왔고, 자, 그래서 요번 주는 요 정도 일정이 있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런 거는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실 필요는 있습니다. 아무래도 뭐 상폐 시즌이랑은 조금 거리가 있기는 한데, 요 코앞으로 다가온 반기보고서 마감, 그래서 요 월요일 반기보고서 마감일이에요. 그래서 그 내 종목들에서 혹시나 뭐 이제 환기 종목이라던가 조금 재무 안 좋은 애들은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해 둘 필요는 있겠죠. 그 다음에 LK99에 대해서도 뭐 주말 중에 뭐 호재, 악재 이런 뉴스 계속 핑퐁을 하는데, 여기는 그냥 데이 매매용으로 갖다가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사실상 여기서 뭐 진짜 당연히 이게 막 초전도체다 라고 하면은 더 가겠죠. 더 가겠지만 그 생각까지 하고서 버티기는 좀 쉽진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좀 세력이 대놓고 작업을 하는 그런 종목들의 움직임이 워낙 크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뉴스 하나에 대해서 변동성이 워낙 큽니다. 신성 같은 경우 겪어보셨겠지만 이 종목은 고점 찍고 40% 밀었다가 다시 올렸다가 고점 찍고 다시 40% 밀었다가 또 끌어올렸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봤을 때 기억에는 와, 이거 결국에는 15,000원이 지금 3배 이런 게 머릿속에 남아있기는 한데, 여기서 이제 매수했다가 이거 30, 40% 맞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 엄청 뼈 아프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좀 변동성이 엄청 큰 테마고 웬만하면 좀 데이 트레이딩 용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나. 그리고 요게 좀 이제는 확실히 시장에서 아직까지는 조금 그 주축 테마 중에 한 자리를 차지하고는 있는데 이제는 조금 쉴 때 되지 않았나? 이 생각은 좀 들기는 합니다. 그래서 요번 주 중에 뭐 좀 고점 만들고 쭉 한번 밀리는지, 물론 여기는 진짜 그 뭐 검증, 연구소 이런 거 뉴스 하나에 의해서 그날 또 상한가 보내고 또 하한가 보내고 계속 오락가락 하기는 해요. 그래서 내가 그만큼 대응이 되시는 분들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뭐 또 이런 와중에 뭐 특별한 뉴스 없는데 갑자기 막 하한가 막 이렇게 쭉쭉 밀리면은 거기선 또 반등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는 좀 체크를 해볼 수 있지 않나. 회의론 속 LK99 국내 초전도 합계 이르면은 9월 초 결론. 그래서 뭐 한 2주에서 3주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그 수명을 조금 더 늘려놓기는 했는데 그 사이사이에 또 어떤 뉴스가 나올지는 모르죠. 그리고 요거는 좀 호재성 뉴스로 초전도 결정 LK99의 바늘처럼 박혀있다. 그래서 요게 또 좋게 보면은 초전도 그 결정이 있다는 거거든요. <laughs> 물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것들을 좀 분류를 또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대규모 투자 필요하다, 뭐 이런 내용도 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초전도체 관련주, 내일은 이제 신성델타테크가 정지 들어가죠. 조금 특이했던 거는 신성이 정지 들어가는데 높은 자리에서 정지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단기가를 또 끌어올려 놨어요. 그래서 아마 파워로직스, 원익 피앤이, 뭐 서남, 덕성 이런 애들 지금 시간에도 움직이고 아마 좀 갭이 뜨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그냥 뭐 이날 뭐 또 더 치고 갈진 모르지만 신성이 쉬니까 누가 대장 자리 좀 바톤 터치 하나. 그 다음에 차트는 파워로직스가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. 저는 파워로직스는 없고 원익 피앤이를 갖고 있는데 차트는 파워가 조금은 더 좋은 것 같아요. 뭐 어차피 다음날 이제 갭 많이 뜨는 애가 보통 대장을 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. 자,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현대차, 전기차 무선 충전 기술 고도화, 뭐 특허 출원 이런 키워드도 주말 중에 좀 나왔어요. 그래서 무선 충전에 대해서는 이전부터 그 유라테크, 얘가 또 그 GV60이었나요? 70이었나요? 그거 무선 충전 이슈로 갖다 좀 부각이 됐던 앤데 얘가 이제 그걸로 또 한번 반짝 하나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뭐 충전소 유라테크 말고서는 무선 충전 이슈로 좀 엮였던 게 아모센스가 있기는 하거든요. 근데 최근에 일단은 종목기가 좋았던 애는 유라테크에 좀 가깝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. 그래서 요 키워드로 뭐 엮어주는지 그냥 개별적인 종목 이슈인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1억짜리가 1,900억에 낙찰, 리튬 전쟁. 자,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광산 탐사권, 시초가 뭐 경매 시작은 1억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1,800억으로 마무리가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요 리튬 키워드에 대해서 뭐 이제 광산 이런 거 엮었었던 게 우리나라에서 이제 테라사이언스, 그 다음에 웰바이오텍 이런 종목들이 있죠. 그리고서 이전에 이제 리튬 키워드 하면은 좀 대장격이었던 애들, 뭐 금양부터 해가지고 리튬 포어스, 하이드로 리튬 등등 여기까지 좀 볼 필요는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, 일단은 이런 리튬 키워드가 있었다는 거, 리튬 관련주들 묶어보시면 될 것 같고, 하와이가 지금 좀 그 산불이 엄청 크게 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도 뉴스를 좀 보면은 하와이 땅속 뭐 온도는 거의 100도, 산불 이 피해도 엄청 큰 것 같더라고요. 아까 전에 봤을 때 뭐 여의도의 3배 면적 이런 내용이 있었는데, 요게 이제 가끔 우리나라 시장에서도 그건 있었죠. 산불 이슈에 대해서 산불이 있고 하면은 그 뒤에 이제 산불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파종 이렇게 해가지고 나무 심고 하는 이슈로 갔다가 아시아 종류랑 농우바이오 이런 애들이 좀 반짝하기는 했습니다. 근데 이제 아무래도 블랙 테마이기도 해요. 그리고 뭐 산불이 언제 잡힐지는 모르는데 좀 빨리 잡히는 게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이런 키워드에 대해서 뭐 목재 이슈를 저한테 이제 물어보신 분도 있기는 한데, 그거는 이제 캐나다 쪽이었죠. 캐나다 산불. 근데 이제 캐나다랑 또 그 목재 쓰는 지역들이 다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하와이는 요거는 그냥 뭐 파종 관련 주들이 좀 부각되나, 대신에 이제 뭐 블랙 테마이고 당연히 메인 이슈로 볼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막 세계가 여기저기 좀 이것저것 좀 큰일들이 계속 나오는 것 같기는 해요. 그래서 좀 세상이 좀 흉흉한 느낌이 있고, 자, 그 다음에 문체부 다음 달에 이제 중국에서 K 관광 로드쇼 중국 관광객 유치 9월 13일부터 17일 있고, 6년 만에 유커 온다. 요 단체 관광 그 비자 제한 요게 해제 뉴스로 갖다 이제 그 화장품 관련 주부터 해가지고 보복 소비 관련 주들이 이틀 정도 좀 강했죠. 그러면 한국 업체엔 큰 기회다. 기대감 폭발. 560억 잭팟 터졌다. 중국 색조 시장 잡겠다. 코스맥스 이렇게 아시아 쪽 최대 규모 공장 가동. 요것도 이제 또 중국에서 가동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왔다 뉴스들이 좀 계속 있는데, 혹시나 뭐 화장품 보복소비 관련 주들, 요거는 저는 뭐 당연히 보복소비에 대해서는 이게 좀 실제로 갖다가 뭐 방문을 한다고 해서 뭐 실적이 막 미친 듯이 나오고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좀 상징성이 워낙 있긴 있었더라고요. 6년 만에, 6년 5개월 만인가? 6년 반 만에 해서 이렇게 비자 제한 해제, 그게 있다 보니까 요 키워드들, 특히 여기 갭 뜨고 이제 좀 윗꼬리 많이 달고 밀린 종목들이 있죠. 한국 화장품이 일단은 좀 대장격으로 상한가를 두 번 만들어줬고, 스킨앤스킨은 아무래도 좀 환기 종목이다 보니까 그래서 한국 화장품, 한국 화장품 제조, 그 다음에 이런 신규 상장주들도 아침에 좀 힘을 쓰고 그대로 좀 내려오기는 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상한가 주변이나 이런 구간에서 좀 다시 돌려주나 이런 것들 힘 주고 쭉 밀렸는데 낙폭 과대로 좀 돌려주나 정도로 좀 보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그런 수급주 LG생건부터 해가지고 코스맥스, 한국콜마 이런 게 이제 좀 화장품에서 대장격이기는 한데, 일단은 수급이 나쁘지 않게 들어온 건 한국콜마이기는 해요. 그리고서 코스맥스는 이번에 좀 들어오면서 방금 그런 그 광저우 이렇게 광저우에서 아시아 최대 규모 화장품 생산 공장 가동, 요거는 조금 임팩트는 있지 않나. 그래서 코스맥스가 그 전날 이제 실적 발표하고서 막 요렇게 여기서 왔다 갔다 하더니 다시 끌고 올라오고 돌파를 해줬어요. 그래서 요 구간이랑 요 구간 안에서 13만원 뭐 13만 뭐 한 5천, 아니 9천원이군요. 요 구간을 좀 돌파를 다시 시켜주는지 5천원. 그래서 요렇게 요 안에서 저 뉴스랑 같이 엮이면서 어떻게 움직이나. 그 다음에 이제 여행 관련주들이 있었고, 호텔신라랑 아난티 요게 좀 이번에 수급이 좀 들어오기는 했었죠. 그래서 다음날 또 추가적으로 수급 들어오나 요렇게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이제 항공 같은 거는 저는 굳이 항공은 굳이 좀 볼 필요는 없을 것 같고, 한다면은 역시나 대장격인 화장품, 그 다음에 이제 뭐 수급 엮이는 거는 요런 관광, 여행 요쪽이지 않나 싶기는 해요. 자, 그리고 재건 이슈 같은 경우 요번 달에 1차, 그 다음에 10월 달에 2차 협력단 파견 요게 있고, 그 다음에 푸틴이 다음 달 G20 정상회의 참석, 요게 저울질 전쟁 1년 반 만에 서방 만나나, 요거는 참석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참석을 하게 되면은 그것만으로도 일단은 단기적으로 좀 그 재건 관련주들이 좀 반짝할 수 있을 법한 그런 키워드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1년이 넘었고, 그래서 요게 참석을 하냐 마냐 요게 좀 중요하긴 한데, 참석할 거다라는 뭐 찌라시 뉴스성으로도 참석을 한다는 거는 자연스럽게 실제로 참석을 해서 푸틴이 거기서 또 좋은 말을 할 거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. 참석을 하더라도 당연히 야, 지금 우크라이나 쟤네 봐라, 계속 우리 땅이라고 선포한 거 계속 공격하고 있지 않냐, 쟤네들은 지금 우리가 점령한 땅에 대해서 인정하고 넘어가라, 그런 자신들이 계속 러시아에서 내세웠던 그 부분을 어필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그건 당연히 좋은 내용은 아니죠. 근데 그 전에 시장에서 푸틴이 참석을 한다면은 그 참석하는 것만으로도 설마 대화할 생각이 있나? 대화의 장이 펼쳐지나? 이런 기대감으로 좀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좀 참석을 하는지 뉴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재건 관련 주는 뭐 삼부토건이 좀 대장격으로 얘가 좀 3,500원 주변에서 밀릴 거면 화끈하게 한번 밀어주면 좋겠는데 밀리질 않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다산 네트웍스는 요렇게 요 밑에서 애들이 차트는 비슷비슷하죠. 요런 애들은 거의 비슷한데 이제 뭐 방문 이슈 같은 거 한번 좀 붙여주면서 시세를 주나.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건설 쪽이랑 모듈 요걸 좀 중심으로, 그 다음에 플러스 요 재건 같은 경우에는 그 좀 방문할 때 그 기업, 참석 기업들 명칭 같은 거는 또 잘 챙겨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뭐 원전 지나가고 오염수, 대통령실 후쿠시마 오염수 한미일 정상회의 의제 포함 안 된다. 근데 요게 아마 정상회의 이후에 방류 여름 중에 이제 방류 얘기가 있긴 있었고, 뭐 길어도 어차피 올해 안에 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미 준비 같은 건 다 해놨고 지금 시장 분위기 보면서 이렇게 좀 언제 방류할까 이렇게 좀 판을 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, 그래서 오염수 관련 주들 이렇게 좀 2,000원 찍고서 쭉 반등이 좀 시원시원하게 또 올라오고는 있습니다. 이런 오염수 관련 주들 한번 또 부각되는지 메인 방류 이야기 나오면 그때 마지막으로 좀 슈팅을 주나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, 암에 대해서는 9월 나스닥 상장, 요 키워드는 지금 뭐 가온칩스부터 해가지고 가온칩스가 보통은 대장격을 하죠. 그래서 이런 4만원을 좀 지키기는 해요. 그래서 이런 상장 관련 주들, 그 다음에 AI랑 로봇 같은 경우도 뉴스 자체는 계속 똑같습니다. AI는 이렇게 17일 요번 주에 코난 LMM 정식 출시, 그 다음에 하이퍼클로바 8월 24일, 솔트룩스 다음 달 7일, 뭐 로시아 GPT 공개, 그 다음에 이제 혹시나 삼성 계약 뭐 체결이 좀 뉴스로 붙어주는지, 제 계약을 체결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가능성이 좀 높기는 하죠. 그래서 요 정도를 좀 볼 것 같고, 문서 생성 넘어서 뭐 분석까지 가능, 폴라리스 오피스, 그 다음에 카카오, KT 등등 AI 섹터에 대해서는 이런저런 좀 뉴스는 나올 거는 계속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셀바스 헬스케어부터 해가지고 솔트룩스, 셀바스 AI, 코난 테크놀로지 이런 뼈대 종목들, 코난은 일단은 좀 8만원 계속 좀 버티더니 요 구간을 버티고 좀 다시 올려놨는데 9만원 돌파하는지 1차적으로는 일단 9만원을 봐야겠죠. 9만원이랑 그 다음에 이제 요 고가 95,000원 요 위에 97,000원 넘고 10만원을 향해 가나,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, 의료 AI는 그냥 좀 얘네는 좀 개별 뉴스를 붙여주는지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기는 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KT 시리즈, KT 믿음 출시랑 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뉴스, 뭐 오픈 AI라던가 엮이면은 이스트소프트가 좀 반짝반짝하고, 네이버 하이퍼클로바는 이제 또 8월 24일이에요. 그래서 2주 안팎 정도가 남았는데, 알체라가 일단 전고점 주변에서 계속 좀 지지를 하는 모습은 있습니다. 그다음에 오브젠이랑, 오브젠은 5만원 요 구간, 지금 AI 쪽도 대부분이 좀 21선 주변에서 좀 노는 건 있거든요. 그래서 21선 좀 잘 지켜주나 보시면 될 것 같고, 폴라리스 오피스는 뭐 종목 끼는 좋죠. 그래서 이렇게 하이퍼클로바 관련 주들. 자, 그리고 로봇은 이제 유진 로봇이 요즘 유독 강해가지고 유진 로봇이 이번에 올라오면서 좀 거래대금을 좀 많이 붙여주긴 했었죠. 그래가지고 좀 강한 모습인데, 일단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요 구간을 못 넘으면은 힘이 빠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. 계속 좀 try를 하긴 했는데 가다 말고 가다 말고 그래도 뭐 날마다 계속 한 4, 5%씩 움직임이 있긴 있어요. 그래서 요 구간 안에서 좀 움직이긴 하는데 요 구간을 아예 좀 넘어서 자리를 잡아주는지, 그래서 요런 AI 섹터들 관련 주들, SBB테크는 아마 그 제가 생각 잠깐 잘못했네요. SP시스템이 곧 지분 엮여 있었고, SBB테크는 좀 새로운 뉴스는 없었던 것 같기는 한데, 혹시나 요 밑에서도 후속으로 갔다가 뭐 로봇 감속기 뉴스 같은 거를 좀 붙여주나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뒤에 상장 그 두산 로보틱스, 뭐 예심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한 9월 10월쯤에 좀 상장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기업들에서 전체적으로 갖다 AI 섹터, 로봇 섹터에 대해서 투자 중인 부분은 계속 좀 이어지지 않나. 자, 그래서 다음 주를 일단 좀 봐야 되는 거는 당연히 일단 초전도체, 얘네는 죽기 전까지는 좀 봐야 되지 않나 싶기는 합니다. 그래서 초전도체랑 이제 보복 소비 이쪽 뭐 이렇게 있기는 한데, 아무래도 저는 좀 본다면은 항공은 좀 제끼고 화장품이랑 우량주 수급 들어오는 요쪽을 좀 중요하게 볼 것 같아요, 메인으로. 그래서 어제 금요일날 고점 만들고 쭉 밀렸는데 종가까지, 그래서 이제 뭐 주변에서 기술적인 반등 나오나, 그리고 미국에서 이제 뭐 바이오 섹터 지금 일라이릴리 시세 뭐 많이 준 건 아니지만 1.4% 고점에서 계속 밀리지 않고 유지를 하긴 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뭐 비만 치료제부터 해가지고 AI랑 로봇, 이 뒤에 엮일 수 있는 건 좀 재건이랑 암, 그 다음에 이런 개별 이슈들, 자연스럽게 리튬 관련주, 그 다음에 이런 뭐 종자, 그 다음에 뭐 무선 충전 이런 건 좀 개별 이슈이긴 한데, 일단은 리튬 관련 주들, 리튬은 뭐 시장에서 좀 분위기가 바뀌긴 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요 정도 순으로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엄청 메인으로 갔다가 화끈하게 볼만한 거는 좀 없는 것 같고, 무게를 좀 더 본다면은 일단은 바이오는 뭐 셀트리온 저런 이슈를 좀 통해서, 혹은 비만 치료제가 좀 최근에 강했는데 일단은 비만 치료제는 인벤티지랩 얘가 한번 또 시세를 주긴 줬죠. 그래서 이런 상한가 요 전 고점 이 주변에서도 버티긴 하는데 <clears throat> 얘랑 이제 펩트론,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은 일단은 보긴 볼 것 같아요. 다음에 요 정도 순이 되지 않을까. 요거 플러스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주인 <clears throat> 뭐 GI 이노베이션부터 해가지고 진영, 큐리옥스 요런 애들이 좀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것도 있죠. 그래서 일단은 초전도체, 그 다음에 이제 보복소비, 바이오 요거 세 개를 일단 메인으로 두고, 그 다음에 AI나 로봇, 뭐 재검, 암, 그 다음에 리튬, 우량주 이렇게 좀 보게 될 것 같습니다. 우량주는 지금은 좀 확실히 시장에서는 힘이 좀 많이 빠지는 모습이기는 해요. 차트 자리는 워낙 높기는 한데 점점 이제 거래 대금에서는 시장에서는 조금씩은 멀어지는 부분도 있지 않나. 물론 얘네는 그냥은 좀 무너지기 쉽진 않습니다. 뭐 전 저점을 또 깬다거나 하면은 계속 움직임이 있을 수 있는데 일단은 요렇게 우선순위를 좀 두게 될 것 같네요. 자, 주말 편히 보내셨길 바라면서 이 영상 항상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.